자, 저희가 새로운 걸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새끼녀들의 <laughs> 밥상. <laughs> 진짜 방금 정했다. 새끼녀가 뭐냐면 사실 제가 런닝맨 되게 재밌게 보는데 하하가 항상 방송에서 끼니 때운다고 방끼남이라는 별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너무 저희 같은 거예요.
응.
그래서 제가 회사에서 촬영 외에 어떤 식사를 하는지 이제 보여드리는 약간 브이로그 같은 콘텐츠가 될 것 같아요.
응. 어. 저희가 사실 유튜브 찍는 게 메인이 아니라 외근이 진짜 많은 업무거든요. 거기 가서 또 저희가 밥을 안 먹고 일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일을 나갔을 때, 외근을 나갔을 때 어떤 식사를 먹느냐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면 <laughs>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끼니 때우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시계 <laughs> 지금 10시 22분이고 저희는 아침 촬영 끝나고 약간 좀 빠른 점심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laughs> 10시 22분. 짠! 이번엔 능동미나리. 일단 저희가 온 것은 또 능동미나리입니다. <laughs> 여기는 단독으로 콘텐츠를 만들었었죠. 그때 이제 신상 핫플로 저희가 진짜 여기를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가지고 따로도
나왔다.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와. 아무튼 하다만 얘기를.
어쨌든 저희가 개인적으로 각자의 약속에 따로도 많이 왔던 곳이고 정말 최애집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오늘 간단하게 점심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 신메뉴도 나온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정말 고민 없이 바로 주문했어요. <laughs>
자, 이게 바로 미나리 곰탕이고요. 여기 다 미나리예요.
맛있겠다.
이렇게 밥이 말려져 있는데 이렇게 고기도 생각보다 꽤 많아요. 근데 이게 한우야. 한결같은 맛.
맛있어.
확실히 더워도 곰탕은 들어가. 그리고 저희가 평소에 좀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이런 한식류 먹는 게 되게 힘들어요.
아, 그래서 너무 소중해, 이 시간이.
어렵고. 그래서 웬만하면 막 보리밥 이런 거 먹으려고 하고.
<laughs> 맞아.
근데 여기가 영업시간이 너무 괜찮아. 그렇지 않냐?
근데 왜 24시간인데 어쨌든 바뀐 거 아니에요?
근데 되게 늦게까지 해서
라스트 오더가 1시야.
심슨이 그때 여기 새벽에 와가지고 안주로 전골 먹었다 그랬나? 막 그랬었어.
그 오빠 잘 다녀.
잘 다녀. 여기 진짜 성수의 보물. 여기는 욕을 잘해, 요거. 잘하면 진짜 이거 먹고 오늘 하루 종일 굶을 수도 있겠다.
진짜요?
집에 가면 정신이 빠져가지고 뭐 먹을 생각을 못해.
아, 육수 안 돼, 안 돼? 재촉하지 마.
짠, 이게 바로 신메뉴 육전이래요. 제가 어제 마침 혼술했거든요.
아, 진짜?
맥주 진짜 한 캔만 마셔야지 했는데 한 캔만 절대 못 마시는 거 아시죠? <laughs> 두 캔 마시면서 유퀴즈 황희찬 보면서 눈물 흘리고 <laughs> 너무 슬펐어, 할머니 얘기하는데. 어쨌든 지금 딱 미나리가 원래 간 해독에 좋아서 <laughs> 해장 잘하고 있고 이번에 신메뉴 육전 먹어보겠습니다. 같은 고기겠죠? 이거랑?
이런 부위가 좀 다르지 않나? 근데 한우는 맞다.
풀 한우.
근데 한우인데 12,000원이면 진짜 괜찮다.
되게 고소해. 그리고 같이 곁들이는 이 미나리도 맛있고 진짜 역시 여기는 정말 미나리 맛집.
진짜 집은 없어.
집은 없어. 진짜 미나리 안 좋아하는 분 지금 앞에 계신데 <laughs> 되게 잘 드시거든요.
그때 임신했을 때 먹고 한 번도 안 먹었구나. 애 낳고.
아, 진짜로? 근데 여기는 노래를 불러요. 미나리를 안 좋아한다지만.
맞아. 맞아. 맞아.
어쨌든 이 컨텐츠 덕분에 여기를 또 다시 와서 밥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laughs> 얼마나 잘 될지 모르겠지만 꾸준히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너무 맛있어요. 맛있게 먹게요.
자, 오늘은 저희가 송탄에 왔습니다. 사실 먹는 촬영을 했는데 송탄에 진짜 유명한 집이 있어서 이 집을 안 먹고 가면은 이거는 죄다 싶어가지고 제가 끌고 갑니다.
저 진짜 혼났어요. 왜 이 집을 모르냐 심슨! 너가 이걸 모르면 안 된다! 아 진짜 귀가 지금 딱지가 않을 정도로 혼났거든요. 제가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바로바로 김내집입니다. 두두.
내가 진짜 두고 보겠어.
두고나 봐라. 어? 안녕? 여긴데? <laughs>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우.
외모 체크!
지금 먹으면 안 되죠?
당연하지. 살아있잖아,
죄송. 죽어야 되는구나.
끓었어요?
뭐라 그랬지 나한테?
먹을 때 한번 짚고 먹어요.
네. 먹어도 될까?
되지 않을까?
야채가 더 근데 아직 완전히 안 죽지 않았어?
죽어, 죽어, 죽어. 자,
드셔보세요.
저희 팀장님이 그렇게 맛있다는 누치 한번 먹어볼게요. 와,
다르지? 진짜 열받네. <laughs> 말 안 하는 거 봐.
좀 친해. 와, 근데 국물 너무 맛있다. 아, 소주 안주긴 한데 지금 날씨가 더우니까 시원한 맥주랑 먹고 싶어.
여기는 그래서 저녁에 오면은 술을 그렇게 많이 드시더라고. 근데 난 여기가 거리가 머니까 술을 먹고 갈 생각은 전혀 못했고 진짜 그냥 밥만 후다닥.
음. 음. 저희 세 명이서 왔거든요. 여기 맞은편에 숨은 손님이 한 명 더 계신데 그냥 3인분만 시켰어요. 뭐 추가사리 이런 거 안 하고. 근데 그 일반 부대찌개 집에서 모둠사리 한 두 번 정도 때려박은 양이에요. 고기랑 햄 양이.
라면 추가 안 해도 될 것 같아.
음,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로 부대 앞이다 보니까 미국의 그런 햄이 많이 들어가요.
미제, 미제.
이게 뭐냐면 옥수수 햄이거든요.
아, 알지, 알지.
그런 게 들어가고 요 햄 있잖아.
게짠 거.
요게 스팸이 아닌데 약간 그 고기처럼 씹히는 게 있어.
그 고기를 으깨가지고 이렇게 뭉쳐놓은 거 같은 느낌이에요. 되게 신기한 맛이다, 이거.
그래서 보통 이런 햄은 부대 볶음에 많이 들어갑니다.
음,
의정부 부대찌개는 이게 안 들어가요.
아,
의정부는 스팸이 들어가. 근데 여기는 찌개도 넣어주시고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음. 이 야채도 많아서 좋다.
비벼 먹기 좋은 그런 느낌이야.
음, 음,
전골 느낌? 제가 아무리 의정부 토박이지만 여기 부대찌개는 맛있어요. <laughs> 아, 근데 여기 스팸이 하나도 안 들어가네.
음, 음,
그리고 진짜 국물이 진해요.
음,
근데 완전 의정부랑 다른 느낌이야.
음, 말, 음, 음.
의정부는 조금 진하면서 깔끔한 그런 게 좀 있는데 여긴 진짜 그냥 진해. 이 집은 만약에 내가 송탄을 왔다 하시면 여기 갔다가 요 앞에 미쓰리 햄버거라고 또 유명한 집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집까지 같이 가시면은 좀 송탄에서 그래도 먹을 거 다 먹었다. 아무튼 송탄 오면 맛있다. 오늘은 김밥을 먹습니다. 왜냐? 사실 저희가 이색 김밥 맛집을 찍으려고 김밥을 사러 갔는데 원래 여기가 돈가스를 이렇게 겉에 말아주는 김밥집이거든?
결국에
안 하신대. 그러면은 차선책으로 계란말이 김밥 있냐? 안 하신대. 요것만 하신대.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를 이색 김밥에 할 수는 없어.
아이템이.
그래서 그래, 잘 됐다. 어차피 식사는 해야 되고 <laughs> 촬영은 나가야 하니 그러면은 그냥 밥을 먹자 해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그래도 이거 나름 하루에 20줄 한정 김밥이다.
오, 오.
<laughs>
그래도 한 명이네.
비록 거긴 못 들어갔지만, 오,
오,
이렇게
괜찮다.
크다.
계란말이가 있어요. 하지만 이색 김밥으로 보기엔 좀 아깝다.
음,
부드러워.
맛있네.
촉촉하다.
맛있는데 크게 이색적이지 않아서 아쉽다. <laughs> 맛집이네요.
그래, 맞아.
맛집이에요.
그냥 김밥 맛집.
선생님 오늘 김밥 먹고 하셔야 될 일이 무엇이죠? 나열해보세요.
컨펌 받고 퇴근 때까지 두찜을 하고 간다.
네. 네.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laughs> 선생님이 요즘에 너무 이제 정신이 없다 보니까 스케줄 관리를 조금 놓치셨어요. 그래서 이제 연장님이 <laughs> 거의 엄마예요, 엄마 그냥.
그걸 못 지키면은 저는 손바닥을 맞습니다.
이번 주.
<laughs> 손바닥보다 약간 싸늘한 정색을 받게 되는.
아무튼 김밥은 맛있지만 콘텐츠로 하기엔 아쉬워서 그냥 저희 식사를 먹는다.
평산옥. 제가 갈 집은 부산의 평산옥입니다. 10,000원짜리 수육으로 유명한 집이에요. 가볼게요.
네.
완전 부드러워. 이게 10,000원이에요. 제가 조금 몇 개 주워 먹긴 했는데 바로 주문 즉시 썰어서 바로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완전 촉촉해요. 그리고 국수도 두 가지가 있는데 열무랑 따뜻한 국수가 있는데 3,000원, 4,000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팁을 주셨는데 전구지를 국수에다 올려 먹으면 맛있대요. 부드럽다, 부드러워. 고기국수로 고기.
오전 11시 53분. 벌써 웨이팅.
여기 동치미가 진짜 맛있어. 이 집도 김치가 맛있어. 또 이게 김치만두가 유명하잖아.
와, 신기하게 생겼어. 저희는 오전부터 다른 촬영 하나 시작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점심을 먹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전 촬영을 훨씬 선호해요. 왜냐면 오전에 일 실컷 하고 오후에 촬영하면 너무 힘이 없고 식곤증도 와서.
너무 허겁지겁 나갈 때가 많아.
그래서 지금 매우 기분 좋은 상태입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오늘이 목요일이라는 거, 금요일이 아니고. 저는 여기 촬영 때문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 한번 먹고 또 생각나가지고 또 왔어요. 그때도 오픈과 동시에 줄을 섰었어요. 이 근처에 있는 직장인분들이 다 여기를 꼭 오시는 것 같아요. 점심시간에. 그리고 매운 만둣국 시켰는데 이게 보기에는 되게 빨갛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맵지 않아요. 그냥 약간 매콤한 계란국 느낌의 맛? 근데 인기가 진짜 많아. 올 때마다. 근데 만두피가 막 엄청 얇은 건 아니잖아. 그치?
이거 나도.
생각보다 얇진 않아.
맛있다. 전 냉만둣국을 여기서만 처음 먹어봤어. 그냥 맨 처음 먹을 때는 만둣국인데 차갑다? 여기 좀 약간 좀 그렇잖아.
이색적인 느낌?
근데 먹으니까 또 괜찮아. 잘 어울리고. 여기가 본점으로 알고 있거든? 여기는 진짜 거의 10년 만에 온 거야. 그 강남 옛날 CGV 뒤에 있었어. 거길 자주 갔었는데 없어졌더라고, 언제부턴가.
근데 갑자기 자랑할 게 생각났어요. 저 저번 주 주말에 토트넘이랑 뮌헨 경기 보러 왔어요. 되게 앞자리에서. 저 혼자 갔어요, 근데.
그리고 집까지 혼자 갔어요?
아, 그리고 얘는 밥은 따로 안 주시거든요? 밥은 추가하셔야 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자, 저희가 오늘은 하남으로 외근을 갑니다. 공교롭게도 저희가 이번에도 점심시간이랑 촬영시간이랑 겹쳐서 이제 촬영하기 전에 빠르게 점심 한번 먹어보고 촬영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웃자라는 두루치기 집입니다. 비. <laughs> 네.
맛있겠다.
자, 여기는 본점인데 본점은 처음 와봤고 하남에 지점이 2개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 남편이 여기 진짜 유명한 두루치기 맛집이라고 해서 데려갔는데 진짜 엄청 안쪽에 있는데 차가 엄청 많고 사람이 진짜 많은 거야. 심지어 웨이팅도 있어. 그래서 아, 이 집 뭐지? 하고 먹었는데 고기가 너무 맛있더라고, 여기가. 그래서 남편이 알려준 고마운 그런 보물 같은 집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김치찌개랑 두루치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 김치찌개도 많이 드시러 오시는 것 같아서 김치찌개도 꽤 잘할 것 같아요. 원래는 여기다 라면사리도 먹을 수 있거든. 근데 저희는 일단은 기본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콩나물이 많아서 점점 끓이면서 국물이 생기는 스타일이야. 사실 맛이 막 그렇게 엄청 특별하진 않거든? 근데 고기가 너무 맛있어요, 저는. 그리고 솥밥이 나온다는 거. 약간 한국인이 좋아하는 조합. 계란말이, 두루치기, 밥.
그리고 쌈.
계란말이는 좀 비싸긴 한데 10,000원이거든요. 안 시키기엔 아쉬워. 약간 이 밸런스가 좀 잘 맞는달까? 그래서 요 계란말이도 기회가 된다면 같이 드시는 걸 추천. 아무튼 여기는 약간 이런 한식 좋아하신다면 괜찮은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지금 엄청 군침이 도는데 진짜 집에서도 흔히 먹을 수 있는 조합인데 이 조합이 난 요즘 땡겨. 최근에 오랜만에 해외여행을 다녀왔잖아. 2박밖에 안 했지만 요즘에 이게 한국적인 게 너무 먹고 싶어 계속.
<laughs> 먹기 위한 핑계 아니야?
어, 맞아. 사실 먹기 위한 핑계인데. 근데 너무 좋은 게 저는 솥밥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와, 윤기가 진짜 촥 픽하게 하고 딱 이 누룽지에다가 김치랑 해서 먹고 싶어요. 일단 쌀이 맛있어요. 진짜 쌀.
맞아. 쌀이 너무 맛있지.
쌀이 맛있어. 옛날에 어렸을 때 몰랐는데 어른들이 막 그러다 쌀이 다네 이러잖아. 진짜 쌀이 달아요. 제가 한번 또 김치랑 고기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또 김치도 되게 아삭하고 고기가 근데 하나도 안 짜고 부드럽고 국물이 진짜 맵고 달고 뭐 짜고 다 있어가지고 국물도 되게 자작해서 비벼 먹을 수도 있고, 근데 나중에 여기가 밥 볶아도 맛있겠다. 이거는 진짜 호불호가 없는 맛이에요. 한국인이라면.
자, 오늘은 저희가 잠실에서 촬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리밥 집을 갈 건데 여기가 이전에 그 뭐더라? 블루보틀
블루보틀 오마카세.
거길 찍고 이제 디저트 해장을 했던 곳이에요.
맞아.
근데 맛있어서 오늘 또 여기서 이번에는 점심을 떼어버리겠습니다.
떼어보겠습니다. 뭐야?
떼어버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심슨이야? 이름이 바뀌었네. 원래 안준수 보리밥이었는데 수보리밥으로 바뀌었다.
안순이 빠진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 감사합니다. 오호, 여기다 이제 보쌈만 나오면 되는구나. 요게 이제 보쌈. 가격이 좀 오른 것 같지 않냐?
좀 그런.
그치, 많이 올랐어. 청자 넣어줄까?
네.
응.
지금 1시인데 입에 뭐 넣는 게 처음이에요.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맞아, 나 바빠. 바쁜 이유 그냥 내가 마감 날짜를 착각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의외로 건강한 걸 좋아한답니다. 맞아, 진짜. 바로 저번에도 능동 미나리 먹고 여기 2만 원대로 막 가격이 저렴하진 않지만 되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건강하게.
맛도 그냥 딱 아는 맛. 여긴 딱 송리단길 뭔가 이런 인스타 맛집에 너무 지친 사람들한테 오기 좀 좋은 것 같아. 그래서 확실히 나이대가 저희 나이대가 없고 다 어르신분들밖에 없어요. 나는 송리단길 왔는데 아 인스타 맛집 싫고 이런 보리밥 이런 거 좋다 하시면은 여기도 괜찮긴 하다. 근데 다만 좀 우리가 평소 가는 그런 보리밥집보다 좀 비싼 느낌이긴 하다. 오늘 보쌈 진짜 맛있다.
진짜 집에서 만든 맛.
그리고 여기가 전체적으로 짜지 않아요. 나트륨에 지쳐있는 우리에게는 정말 괜찮은 집이다. 아, 그리고 여기 또 좋은 게 송리단길에 몇 없는 주차장을 가진 음식점이야. 편하게 먹기 괜찮다.